로이 콘이라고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의 멘토로 불리는 사람인데 유대인이고 천구백이십칠 년에 태어나 천구백팔십육 년에 오십구 세로 죽었는데 어, 사인은 에이즈였죠. 로이 콘은 천구백사십칠 년 컬럼비아 로스쿨을 졸업한 후 뉴욕 남부연방 검찰청에서 이 년간 근무하고 스물네 살에 조셉 메카시의 수석 법률 고문으로 임명돼요. 메카시즘의 광풍이 잦아든 후 로이 콘은 메카시의 수석 법률 고문직을 사임하고 뉴욕으로 돌아와 이후 삼십 년간 변호사로 일했는데 로이 콘의 고객으로는 도널드 트럼프, 뉴욕 양키즈 구단주 조지 스타인브레너, 그리스의 해운왕 오나시스, 마피아 보스 토니 살레르노, 까민 갈란테, 마리오 지칸테 등이 있고 앤디 워홀, 스튜디오 오십사의 소유주 스티브 루벨, 로마 카톨릭 추기경 프랜시스 스펠먼도 고객이었어요. 어, 프랜시스 스펠먼 이 사람은 추기경인데 소아성애자였죠. 어, 이건 뭐 이제 다 알려진 사실인데 이 사람도 로이콘의 고객이었다. 로이콘은 그리니치 저택과 플라자 호텔에서 개최한 파티로 유명했는데 정치인, 디자이너, 예술가, 유명 인사들이 참여했고 로이콘은 친구인 바바라 월터스가 자신의 여자친구인 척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해요. 어, 로이콘은 동성애자였는데 바바라 월터스는 이천팔 년 인터뷰에서 로이콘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는 매우 복잡한 사람이었다. 매우 똑똑하고 유머러스했다. 그리고 당시 뉴욕의 모든 사람을 아는 듯 보였다. 그는 추기경과도 매우 친분이 있었고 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칼럼니스트 월터 웬첼과도 매우 친했다. 그는 매우 강력한 친구들이 많았다. 어, 로이콘은 제프리 앱스틴의 선배라고 할 수 있는데 두 사람 다 유대인이고 소아성애 장면을 촬영한 영상을 바탕으로 협박하는 데 전문가였다는 공통점이 있죠. 어, 지금부터 얘기할 내용들은 혐오감을 유발하는 역겨운 내용들인데 그런 내용을 듣고 싶지 않은 분들은 영상을 그만 보시기를 권할게요. 로이콘의 소아성애 허니트랩 관련 증언은 루이스 로젠스틸의 아내였던 수잔 카우프만이 남편과 함께 참석한 협박 파티 중 하나에 대해서 얘기한 것에 의해 증명되었는데 해당 파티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맨하튼 플라자 호텔 이백삼십삼 호에서 로이콘이 주최했고 수잔 카우프만에 따르면 로이콘이 여자 옷을 입은 에드가 후버를 소개하면서 후버의 이름이 메리라고 말했다고 해요. 어, 에드가 후버 아시죠? 에프비아이 초대국장. 이 사람도 복장 도착에 소아 성향, 성향을 지니고 있, 있었는데 수잔 카우프만은 에드가 후버가 여자 옷을 입고 주위에는 어린 남자아이들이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로이콘, 에드가 후버가 그 미성년자 소년, 소년들과 성관계를 가졌다고 말했어요. 수잔 카우프만이 해당 발언하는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뭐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가서 보세요. 수잔 카우프만의 증언 이후 로이콘에 대해 조사한 뉴욕 변호사 존 글로츠는 플라자 호텔의 블루 스위트 이백삼십삼 호와 그 조직이 허니트랩 작전을 실행한 증거를 지역정부 문서와 사설 탐정들이 수집한 내용을 샅샅이 취합해서 언론인이자 작가인 버튼 허쉬에게 전해요. 버튼 허쉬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소아성애자들이 많이 관련되어 있다. 그게 바로 로이콘이 권력을 얻은 방법이다. 어, 로이콘의 플라자 호텔 활동에 대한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로이콘 자신이 전 뉴욕 경찰이자 인신매매 담당 부서장이었던 제임스 로스틴에게 한 진술에서 나와요. 로스틴은 이후 오마하에 기반을 둔 어, 정부 연계 아동 성매매 조직을 조사했던 네브래스카주 상원의원 존 드캠프와 여러 조사관들에게 로이콘이 자신과의 면담에서 정치인들을 대상으로 한 성적 협박 작전에 가담했다고 인정했다고 말했어요. 어, 로스틴은 네브래스카주 상원의원 디캠프에게 로이콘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로이콘의 임무는 어린 소년들을 관리하는 것이었다. 예를 들어 제독, 장군, 하원 의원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가정해보자. 로이콘의 임무는 그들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었고 그렇게 만들었다. 로이콘 본인이 직접 그렇게 말했다. 어, 로스틴은 나중에 전 언론인이자 연구원인 폴 데이빗 콜린스에게 로이콘이 이 성적 협박 작전을 당시 반공운동의 일부라고 말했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공산주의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한 거다. 그렇게 주장했다는 소리죠. 어, 로이콘이 작전을 펼쳤던 뉴욕 맨해튼의 플라자 호텔은 천구백팔십육 년 로이콘이 에이즈로 죽은 후 로이콘의 제자 도널드 트럼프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소유하게 돼요. 어, 이후 도널드 트럼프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이곳에서 코카인과 성관계가 있는 모델들과 함께하는 파티를 열게 되죠. 어, 이 사진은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뉴욕시 로라벨 클럽에서 열린 파티에서 제프리 앱스틴, 도널드 트럼프, 빅토리아 시크릿의 모델인 잉그리드 셰인헤이브가 함께 있는 사진이에요. 어, 도널드 트럼프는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 기간 중에 케이티 존슨이란 여성으로부터 어, 성폭행 소송을 당했는데 케이티 존슨은 자신이 미성년자였을 때 뉴욕에서 열린 앱스틴의 파티에서 트럼프가 자신을 강간했다고 주장했어요. 이 사람이 케이티 존슨이고 케이티 존슨은 어, 도널드 트럼프와 제프리 앱스틴 모두에게 소송을 제기했는데 어, 선거 삼 일 전 갑자기 소송을 철회했어요. 케이티 존슨의 법률 대리인이자 로스앤젤레스 시민권 변호사인 리사 블룸은 우드랜드 힐스 사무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케이티 존슨은 생명의 위협을 받았고 소송을 철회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어요. 어, 그렇게 이 사건은 영원히 묻히게 되죠.
천구백칠십삼 년 로이 콘의 권유로 도널드 트럼프는 연방정부를 상대로 일억 달러의 손해배상 소송을 청구했어요. 이는 정부가 뉴욕에서 아파트를 임대하는 트럼프 매니지먼트 코퍼레이션의, 코퍼레이션이 세입자를 차별했다는 이유로 어, 소송을 제기한 건데, 그러니까 정부는 트럼프 매니지먼트 코퍼레이션이 브루클린, 퀸스, 어, 스테튼 아일랜드에서 관리하는 아파트의 임대계약 조건을 흑인과 백인에게 다르게 얘기했고, 흑인 지원자들에게는 빈 주택이 있으면서도 없다고 말했다고 주장했는데, 트럼프를 대리, 대리한 로이 콘은 정부가 어, 근거 없는 비난을 했다고 주장하며 어, 정부가 트럼프가 차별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어요. 어, 이 소송이 있었던 천구백칠십삼 년은 로이 콘이 마흔여섯, 도널드 트럼프가 스물일곱 살이었으니까 어, 로이 콘이 나이가 열아홉 살 더 위였고 정치, 언론, 금융 네트워크도 깊게 연결돼 있어서 어, 영향력도 훨씬 컸죠. 어, 그러니까 로이 콘이 멘토로서 어, 도널드 트럼프에게 어, 여러 가지 것들을 가르쳤고, 로이 콘은 트럼프가 자신의 정치적 연줄을 이용해 불공정한 거래를 했다는 비난을 받았을 때 그를 옹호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어, 도널드는 정치인들에게 돈을 줘야 하는 게 싫지만 그게 게임의 일부라는 것을 알고 있다. 어, 그는 부동산 업계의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일을 했을 뿐이다. 어, 그러니까 로이 콘을 처음 만났을 때 도널드 트럼프는 아직 풋내기였고, 어, 그를 변화시키는데, 에, 그를 바꾸는데 도움을 준 사람이 바로 로이 콘이었다. 로이 콘과 도널드 트럼프는 로이 콘이 사망할 때까지 긴밀한 개인적, 직업적 관계를 유지했으며 자주 함께 식사했고 스튜디오 오십사에서 어울리며 끊임없이 전화통화를 했어요. 어, 로이 콘은 트럼프에게 절대로 인정하지 말고 반격하라는 전략을 가르쳤고 이는 트럼프의 평생 스타일이 됐죠. 어, 로이 콘의 연인으로 생애 마지막 이 년간 트럼프와 많은 시간을 보냈던 피터 프레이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 허세, 그리고 충분히 공격적이고 크게 말하면 그게 진실이라는 생각, 그것이 로이 콘이 행동했던 방식이고 어, 도널드 트럼프는 확실히 그의 제자이다.